이 세상에 우연히 태어나서 우연히 살다가 우연히 지나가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모든 역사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가운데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있다 나의 인생이 알지 못하는 어떠한 어두운 세력으로 인하여서 지금 진행되는게 아니라 나를 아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으로 진행되는 것이구나 여러분, 아무리 우리의 삶이 힘들어도 우리가 사랑받고 있는 자들이라면 우리 견고할 수 있는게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사랑받고 있는 자들이, 누가 뭐래도 사랑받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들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늘 강건하시고 세상이 흔들리고 내 환경이 힘들지라도 견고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